늙으신 아버지를 씻겨드리다 울컥했습니다. 앙상하게 핏줄만 튀어나온 손등을 보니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을지 그 무게에 제 마음도 주저앉습니다. 그런 나를 보며 아버지는 울지 말라고 조용히 다독입니다. 자신은 울고 싶어도 참고 항상 자식들을 생각하는 나의 아버지. 하지만 요즘같이 팍팍한 세상에 나이든 부모가 자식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자식들도 살아가기 힘들다 보니 아버지 어머니를 잘 돌보지 못하고 사실상 방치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자식에게 버림받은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말과 요양병원, 요양원 가는 시대의 자식들에게 어머니가 남긴 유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부모님을 위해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더 감동적이고 긍정적인 어머니의 유서입니다. 단 열네 줄로 쓴 어느 어머니의 유서를 읽으면서 눈 사이를 맴도는 눈물을 삼키기가 어려웠습니다. 자려고 누워서도 유서의 말이 떠올라 눈시울이 젖네요. 그 유서의 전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네들이 내 자식이었음이 고마웠네. 자네들이 나를 돌보아줌이 고마웠네. 자네들이 세상에 태어나 나를 어머니라 불러주고 젖 물려 배부르면 나를 바라보는 눈길에 참 행복했다네. 남편 잃어 세상이 무너지는 와중에도 험한 세상 속을 버틸 수 있게 해준 것도 자네들이었네. 병들어 하느님 부르실 때 곱게 갈 수 있게 곁에 있어줘서 참말로 고맙네. 자네들이 있어서 잘 살았네. 자네들이 있어서 열심히 살았네. 딸아이야 맏며느리 맏딸 노릇 버거웠지? 큰애야 맏이 노릇하느라 힘들었지? 둘째야 일찍 어미 곁을 떠나 홀로 서느라 힘들었지? 막내야 어미 젖이 시원치 않음에도 공부하느라 힘들었지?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자. 사십 대 초반에 공무원이던 남편을 일찍이 떠나보내고 삼십오 년간을 홀로 오직 자식들만 바라며 살아온 어머니의 유서입니다. 칠십팔 세의 난소암을 얻어 투병하다가 세상을 떠난 어머니의 이 유언이 공개된 장례식장은 흥건한 눈물바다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저 같아도 그곳에 있었으면 눈물을 흘렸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 그토록 눈물겹게 했을까요? 우선 자식들을 두고 자네라고 부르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친구나 아랫사람을 대우하여 이르는 자네라는 말 속에는 자식을 끔찍하게 위하고 사랑하는 어머니의 극진한 마음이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어머니로서 당연한 것이겠지만 요즘 세상은 꼭 그렇지만도 않으니까요. 말하기조차 꺼려지는 일이지만 부모의 학대로 어린 자식들이 고통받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게 요즘 현실입니다. 자식을 귀하게 대우하는 어머님이 있으니 자식들은 당연히 어머니를 극진히 모시겠지요. 유언 속을 들여다보면 자식들이 어머니를 위한 정성도 예사롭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어머니는 자식들의 정성이 고맙기도 했겠지만 어머니라고 불러주는 것이 고맙고 젖 배불리 먹고 바라보는 그 눈길이 행복을 주어 고맙고 남편 잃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버팀목이 되어주어 고맙고 세상을 떠날 때 곱게 갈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아무 바라는 것 없이 자식인 것만으로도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하고 있는 어머니의 사랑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이 어머니는 당신이 있어 자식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있어 당신이 잘 살았다 하고 당신이 자식을 열심히 살게 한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있어 당신이 열심히 살았다고 했습니다. 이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순수하고 숭고한 사랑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어머니는 자녀들을 일일이 다 부르면서 제 노릇하며 사느라고 얼마나 버겁고 힘들었느냐고 오히려 위로해주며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자 면서 자식들을 토닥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눈물 짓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유언을 들은 그 자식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유언을 들으면서 자식들이 흐느끼는 울음이며 세상 사람들이 눈물을 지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말할 수 없이 깊은 감동에 흘린 눈물이겠지요. 부모의 자식에 대한 애정이며 자식의 부모에 대한 존경이 점점 흐려지는 세상에 이 유언의 감동이 더할 나위 없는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내가 죽음을 앞두게 되었을 때 무슨 말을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돌이켜보아도 나는 이 어머니만큼 아이들에게 잘해주지 못한 것 같은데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를 생각하면 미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못한 것을 너희들은 잘 해달라는 말도 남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남은 시간 동안 더 잘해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자식들을 극진히 사랑하고 마지막까지 지극정성으로 돌본 자녀들 덕분에 편안하게 눈을 감은 어머니도 있지만 자녀들에게 버림받고 쓸쓸하게 생을 마무리하는 아버지도 있습니다. 앞의 사연과 대비되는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를 잃고 혼자 살아가는 노인이 있었다. 젊었을 때에는 힘써 일하였지만 이제는 자기 몸조차 가누기가 힘든 노인이 되었다. 장성한 아들들은 처자식을 먹여 살리느라 아버지를 돌보지 않았다. 어느 날 노인은 목수를 찾아가 궤짝 하나를 주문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집에 가져와 그 안에 유리조각을 가득 채우고 자물쇠를 채웠다. 어느 날 큰아들이 아버지 집에 와서 침상 밑에 못 보던 궤짝 하나를 발견했다. 큰아들이 그것이 뭐냐고 물으면 노인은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할 뿐이었다. 궁금해진 큰아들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서 그것을 열어보려 하였지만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었다. 궁금한 것은 그 안에서 금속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다. 큰아들은 안에 들은 것이 돈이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아버지를 모시겠다며 의심스러운 효도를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뒤 노인은 죽고 큰아들은 장례를 치른 후 궁금한 궤짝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깨진 유리 조각만이 가득 들어있는 것이었다. 실망만 가득해서 궤짝을 버리고 가니 막내가 그 궤짝을 집으로 옮겨왔다. 아버지가 남긴 유품 하나만이라도 간직하는 것이 그나마 마지막 효도라 생각한 것이다. 유리 조각을 치우고 나니 밑바닥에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다. 그 편지의 내용은 이러하였다. 첫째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기뻐서 울었다. 둘째 아들이 태어나던 날 나는 좋아서 웃었다. 그때부터 삼십여 년 동안 수천 번은 그들은 나를 울게 하였고 또 웃게 하였다. 이제 나는 늙었고 자식은 달라졌다. 이젠 나를 기뻐서 울게 하지도 않고 좋아서 웃게 하지도 않는다. 내게 남은 것은 어렸을 때 아들에 대한 기억뿐이다. 너희들은 나 같지 않기를 바란다. 여러분의 마지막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모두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한 번씩은 떠올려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떠올렸을 때 그때 그 자리에 자식들이 함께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곁을 지켜주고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저는 그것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키운 자식이 나의 수고를 알아주는 것, 그것 하나만 해도 인생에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젊었을 적엔 자식 키우면서 나름대로 가르쳤지만 자식이 성인이 되어도 부모 기대에 못 미치는 것이 자식 교육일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부모의 내 탓으로 살아야 합니다. 어쩌면 자신도 부모님 기대에 벗어난 것이었을지 모릅니다.
지금 훌륭한 자식도 나이가 들면 거의 모두가 후회하고 뉘우치겠지만 대부분의 부모님은 이미 저 세상에 계실 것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다 보니 노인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모두들 부모 모시기를 힘들어하고 사회가 복잡해질수록 노인 문제로 자식들이 불평입니다. 부모님 모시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젊은이들의 생각은 자식들을 왕자 공주로 키운 부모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자식을 키울 때 자식 비위 맞추기에 혼신의 힘을 다한 부모는 결국 자식들의 하인이 됐습니다. 어릴 때 부모를 섬기는 방법을 모르고 대접받는 법만 배운 아이가 어른이 되어서 어찌 부모님을 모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자녀들을 잘 가르쳐서 세월이 흘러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늙으신 아버지를 씻겨드리다 울컥했습니다. 앙상하게 핏줄만 튀어나온 손등을 보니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을지 그 무게에 제 마음도 주저앉습니다. 그런 나를 보며 아버지는 울지 말라고 조용히 다독입니다. 자신은 울고 싶어도 참고 항상 자식들을 생각하는 나의 아버지. 하지만 요즘같이 팍팍한 세상에 나이든 부모가 자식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자식들도 살아가기 힘들다 보니 아버지 어머니를 잘 돌보지 못하고 사실상 방치해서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자식에게 버림받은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말과 요양병원, 요양원 가는 시대의 자식들에게 어머니가 남긴 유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부모님을 위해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더 감동적이고 긍정적인 어머니의 유서입니다. 단 열네 줄로 쓴 어느 어머니의 유서를 읽으면서 눈 사이를 맴도는 눈물을 삼키기가 어려웠습니다. 자려고 누워서도 유서의 말이 떠올라 눈시울이 졌네요. 그 유서의 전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네들이 내 자식이었음이 고마웠네. 자네들이 나를 돌보아줌이 고마웠네. 자네들이 세상에 태어나 나를 어머니라 불러주고 젖 물려 배부르면 나를 바라보는 눈길에 참 행복했다네. 남편 잃어 세상이 무너지는 와중에도 험한 세상 속을 버틸 수 있게 해준 것도 자네들이었네. 병들어 하느님 부르실 때 곱게 갈 수 있게 곁에 있어줘서 참말로 고맙네. 자네들이 있어서 잘 살았네. 자네들이 있어서 열심히 살았네. 딸아이야 맏며느리 맏딸 노릇 버거웠지? 큰애야 맏이 노릇 하느라 힘들었지? 둘째야 일찍 어미 곁을 떠나 홀로 서느라 힘들었지? 막내야 어미 젖이 시원치 않음에도 공부하느라 힘들었지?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자.
사십 대 초반에 공무원이던 남편을 일찍이 떠나보내고 삼십오 년간을 홀로 오직 자식들만 바라며 살아온 어머니의 유서입니다. 칠십팔 세의 난소암을 얻어 투병하다가 세상을 떠난 어머니의 이 유언이 공개된 장례식장은 흥건한 눈물바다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저 같아도 그곳에 있었으면 눈물을 흘렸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 그토록 눈물겹게 했을까요? 우선 자식들을 두고 자네라고 부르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친구나 아랫사람을 대우하여 이르는 자네라는 말 속에는 자식을 끔찍하게 위하고 사랑하는 어머니의 극진한 마음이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야 어머니로서 당연한 것이겠지만 요즘 세상은 꼭 그렇지만도 않으니까요. 말하기조차 꺼려지는 일이지만 부모의 학대로 어린 자식들이 고통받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게 요즘 현실입니다. 자식을 귀하게 대우하는 어머님이 있으니 자식들은 당연히 어머니를 극진히 모시겠지요. 유언 속을 들여다보면 자식들이 어머니를 위한 정성도 예사롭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어머니는 자식들의 정성이 고맙기도 했겠지만 어머니라고 불러주는 것이 고맙고 젖 배불리 먹고 바라보는 그 눈길이 행복을 주어 고맙고 남편 잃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버팀목이 되어주어 고맙고 세상을 떠날 때 곱게 갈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아무 바라는 것 없이 자식인 것만으로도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하고 있는 어머니의 사랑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이 어머니는 당신이 있어 자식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있어 당신이 잘 살았다 하고 당신이 자식을 열심히 살게 한 것이 아니라 자식이 있어 당신이 열심히 살았다고 했습니다. 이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순수하고 숭고한 사랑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어머니는 자녀들을 일일이 다 부르면서 제 노릇하며 사느라고 얼마나 버겁고 힘들었느냐고 오히려 위로해주며 고맙다, 사랑한다, 그리고 다음에 만나자 면서 자식들을 토닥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눈물 짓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유언을 들은 그 자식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유언을 들으면서 자식들이 흐느끼는 울음이며 세상 사람들이 눈물을 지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말할 수 없이 깊은 감동에 흘린 눈물이겠지요. 부모의 자식에 대한 애정이며 자식의 부모에 대한 존경이 점점 흐려지는 세상에 이 유언의 감동이 더할 나위 없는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내가 죽음을 앞두게 되었을 때 무슨 말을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돌이켜보아도 나는 이 어머니만큼 아이들에게 잘해주지 못한 것 같은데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를 생각하면 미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못한 것을 너희들은 잘 해달라는 말도 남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남은 시간 동안 더 잘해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자식들을 극진히 사랑하고 마지막까지 지극정성으로 돌본 자녀들 덕분에 편안하게 눈을 감은 어머니도 있지만 자녀들에게 버림받고 쓸쓸하게 생을 마무리하는 아버지도 있습니다. 앞의 사연과 대비되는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를 잃고 혼자 살아가는 노인이 있었다. 젊었을 때에는 힘써 일하였지만 이제는 자기 몸조차 가누기가 힘든 노인이 되었다. 장성한 아들들은 처자식을 먹여 살리느라 아버지를 돌보지 않았다. 어느 날 노인은 목수를 찾아가 궤짝 하나를 주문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집에 가져와 그 안에 유리조각을 가득 채우고 자물쇠를 채웠다. 어느 날 큰아들이 아버지 집에 와서 침상 밑에 못 보던 궤짝 하나를 발견했다. 큰아들이 그것이 뭐냐고 물으면 노인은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할 뿐이었다. 궁금해진 큰아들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서 그것을 열어보려 하였지만 자물쇠로 잠겨져 있어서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었다. 궁금한 것은 그 안에서 금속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다. 큰아들은 안에 들은 것이 돈이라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아버지를 모시겠다며 의심스러운 효도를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뒤 노인은 죽고 큰아들은 장례를 치른 후 궁금한 궤짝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깨진 유리 조각만이 가득 들어있는 것이었다. 실망만 가득해서 궤짝을 버리고 가니 막내가 그 궤짝을 집으로 옮겨왔다. 아버지가 남긴 유품 하나만이라도 간직하는 것이 그나마 마지막 효도라 생각한 것이다. 유리 조각을 치우고 나니 밑바닥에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다. 그 편지의 내용은 이러하였다. 첫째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기뻐서 울었다. 둘째 아들이 태어나던 날 나는 좋아서 웃었다. 그때부터 삼십여 년 동안 수천 번은 그들은 나를 울게 하였고 또 웃게 하였다. 이제 나는 늙었고 자식은 달라졌다. 이젠 나를 기뻐서 울게 하지도 않고 좋아서 웃게 하지도 않는다. 내게 남은 것은 어렸을 때 아들에 대한 기억뿐이다. 너희들은 나 같지 않기를 바란다. 여러분의 마지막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모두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한 번씩은 떠올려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떠올렸을 때 그때 그 자리에 자식들이 함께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곁을 지켜주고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저는 그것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키운 자식이 나의 수고를 알아주는 것, 그것 하나만 해도 인생에 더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젊었을 적엔 자식 키우면서 나름대로 가르쳤지만 자식이 성인이 되어도 부모 기대에 못 미치는 것이 자식 교육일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부모의 내 탓으로 살아야 합니다. 어쩌면 자신도 부모님 기대에 벗어난 것이었을지 모릅니다. 지금 훌륭한 자식도 나이가 들면 거의 모두가 후회하고 뉘우치겠지만 대부분의 부모님은 이미 저 세상에 계실 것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다 보니 노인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모두들 부모 모시기를 힘들어하고 사회가 복잡해질수록 노인 문제로 자식들이 불평입니다. 부모님 모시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젊은이들의 생각은 자식들을 왕자 공주로 키운 부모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자식을 키울 때 자식 비위 맞추기에 혼신의 힘을 다한 부모는 결국 자식들의 하인이 됐습니다. 어릴 때 부모를 섬기는 방법을 모르고 대접받는 법만 배운 아이가 어른이 되어서 어찌 부모님을 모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자녀들을 잘 가르쳐서 세월이 흘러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